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입니다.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유대인들의 음모를 알게 된 천부장은 많은 군인들을 동원해서 바울을 가이사랴에 있는 총독 벨릭스에게 보냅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를 데리고 가이사랴로 내려와서 총독에게 바울을 고발합니다. 고발이 접수되었으니까 이제 로마 총독의 주관하에 재판이 열리게 됩니다. 먼저 바울을 고발하는 자들이 바울의 죄를 설명합니다. 첫째, 바울은 전염병 같은 자다. 바울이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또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음을 표현한 것이죠. 둘째, 바울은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소요하게 하는 자다. 바울로 인해 소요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소요 사태는 바울이 일으킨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 위해 일으킨 것이죠. 셋째, 바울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것은 이단이라는 표현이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사실이긴 하죠. 바울은 유대교에서 인정하지 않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전했으니까요. 넷째, 바울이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다. 유대인들은 바울이 이방인들을 데리고 성전에 출입함으로써 성전을 더럽혔다고 그를 붙잡았는데 그때 바울은 혼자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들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는 증거도 없고 증인도 없습니다. 그리고 정당한 법 집행자들이 바울을 잡은 것이 아니었죠. 바울은 폭도들에게 붙잡혀서 맞았지 정당한 법 절차에 따라 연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폭도들의 행동을 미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바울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유대교의 지도자들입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경외해야 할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이 금하고 있는 살인을 저지르려고 했다가 실패하자 이제는 로마 법정의 힘을 빌어서 바울을 죽이겠다고 거짓 증언도 마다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율법을 어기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쁜 인간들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자들도 그리고 지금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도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지도자의 타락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지도자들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자신이 가진 권력을 마구 휘두릅니다. 거짓말도 쉽게 합니다. 사람들을 섬기라고 세웠는데 사람들을 지배하려 합니다. 어떤 위치에 있는가, 어떤 직분을 가졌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이것이 중요하죠. 성령의 통제를 받지 않으면 누구나 악한 본성이 드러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지도자들, 또 우리 교단의 지도자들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피고인 바울이 자신을 변호합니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간 지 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고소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자신이 유대교에 대한 소요를 준비하고 실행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주장이 허무맹랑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고소인들이 자신이 누구와 변론하거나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런 일을 한 적이 없기 때문이죠. 고소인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나 증인을 법정에 제출하지 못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머무는 동안 불법을 행한 적이 없기 때문이죠. 바울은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이 없기를 힘쓴다고 말합니다. 힘쓴다는 것은 운동선수가 대회를 준비하며 훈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신실하게 살려고 힘쓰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힘쓴다는 표현을 종종 사용하는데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쓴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힘쓴다는 것이죠. 운동선수가 열심히 훈련하는 것처럼 그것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자세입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선을 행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총독 벨릭스는 고소인들과 피고소인의 말을 들어보니 바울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에게 무죄를 선고하고 풀어주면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판결을 연기하고 휴정을 선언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가이사랴에서 이 년 동안 구류 상태에 있게 됩니다. 벨릭스가 유대인들을 의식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그 사이에 총독이 벨릭스에서 베스도로 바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표어를 아실 겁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힘쓰는 교회입니다. 오늘 유대교의 지도자들을 보면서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교회의 중직을 맡고 있어도 주님의 기쁨이 아닌 근심거리가 될 수 있고 악한 짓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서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살고 있는가? 바르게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가? 주님께서 나를 기뻐하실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악한 짓을 서슴지 않는 사람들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 육신의 본성이 악하기에 성령의 통제를 받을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계획하는 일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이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